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TV 이수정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외환파생상품 거래에서 사전에 가격을 합의한 도이치은행, 제이피모간체이스은행, 한국스탠다드차타드은행과 홍콩상하이은행에게 시정명령과 총 6억 9,300만 원의 과징금을 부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은행들은 2010년 3월부터 2012년 2월까지 7차례의 외환파생상품 거래에서 고객에게 제시할 가격을 합의한 사실이 있습니다. 해당 은행들은 고객이 동일한 거래 조건의 외환파생상품 물량을 나누어 다수 은행과 거래하는 경우 가격 경쟁을 방지하고 거래 가격을 높일 목적으로 동일 또는 유사한 가격을 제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은행들은 2010년 5월 4일 엔/원 통화스왑과 2011년 11월 4일 달러/원 선물환 거래에서 고객에게 동일 또는 유사한 수준으로 가격을 제시하기로 합의하고 이를 실행한 사실이 있습니다. 은행 영업직원들은 고객으로부터 가격 제시를 요청받은 경우 평소 친분관계가 있던 타은행의 영업직원에게 메신저 또는 유선 등으로 연락하여 거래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이 사건 담합에 가담한 영업직원들은 과거 같은 은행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거나 동일 고객 대상 영업활동 과정에서 알게 되는 등 사적인 친분관계가 두터운 경우가 많았으며 이는 담합을 촉진하는 요인 중에 하나로 작용했습니다. 이들은 동일 거래를 요청받은 사실이 확인될 경우 가격 제시 방안을 협의하고 거래 진행 과정에서 가격에 관한 정보를 메신저 등을 통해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방식 등으로 합의를 실행했습니다. 또한 이번 조치가 공정거래에 대한 은행업계의 전반적인 인식을 높이고 영업직원의 위법 행위를 대상으로 내부 통제 장치가 마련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앞으로도 공정위는 외환 파생상품 시장에서 부당한 공동행위가 근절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담합이 적발될 경우 엄중히 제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수정입니다.